엑스포 부지 면적이 지금 전체는 한 100만 평 정도 잡혀 있는데 실제는 시장님 한 60만 평 정도 되죠. 이 60만 평으로는 좀 좁습니다. 이걸 좀 확대할 필요가 있는데 도심 철도 구간이 있습니다. 이 한 3.2km 한 15만 평 정도 되는데 이 도심 철도 부지를 활용하면 충분히 우리 엑스포 부지를 조금 더 확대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. 개발계획 1, 2단계 보면서 깜짝 놀란 게 침수 대책이 없습니다. 위에 쪽에 있는 원도심 물들이 매립지를 빠져나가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침수가 생깁니다. 이 문제를 반드시 북항 2단계 개발 계획에는 좀 포함을 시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또 거기에 양곡 부두를 이전을 해야 됩니다. 부두 뒤에 제분 공장이 두 개가 있죠.
예, 그렇습니다.
큰 제분 공장이 두 개 있는데 이 제분 공장이 같이 가야 됩니다. 얘는 부두 옆에 있어야 되는데 신항 뒤에 배후부지에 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제분 공장도 같이 좀 이전이 돼야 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 서울시에서 느닷없이 2036년 올림픽 유치 이야기를 꺼내는 바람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부산 엑스포 유치에 긍정적이지는 않죠. 대통령실의 입장도 2036년 서울 엑스포에 공식적으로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다. 부산 엑스포 유치에 전념하겠다는 그런 입장을 발표한 것으로 그리 알고 있습니다. 일본은 2025년 엑스포 개최국에다가 이미 한번 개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일본에서 우리 한국을 지지하는 것은 단순한 한 개의 국가의 지지가 아니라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일본의 지지를 이끌어내실 자신이 있습니까? 사우디에서 네옴 프로젝트를 해서 한 700조짜리 되는 프로젝트를 가지고 우리 한국 기업들한테까지 유혹을 하고 있어요. 저는 이게 우리 부산 엑스포 유치 활동을 교란시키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가 듭니다. 특별히 우리 기업들이 이런 교란 작전에 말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 BTS 아까 여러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이미 자진해